농사 걱정 끝! 안정 수확의 비밀을 공개합니다. 과수농업의 새로운 시작, 소일마스터 A+ 통합 솔루션. 과수 농가들이 겪는 고질적인 문제들. 많은 농가들이 최선을 다했는데 왜 매년 비슷한 문제가 반복될까 고민합니다. 그 원인은 눈에 보이는 곳이 아니라 우리가 놓치고 있는 의외의 지점에 있을 수 있습니다. 뿌리 체력의 약화. 사과나무를 포함한 대부분의 과수나무는 얕은 곳에 뿌리를 내리는 천근성입니다. 아무리 지상부 관리를 잘해도 양분과 수분을 흡수하는 뿌리가 약하면 건강하게 자랄 수 없습니다. 비료와 농약의 낭비. 잦은 엽면 시비와 토양 시비에도 불구하고 작물은 살포된 비료의 극히 일부만 흡수합니다. 대부분은 토양에 굳거나 비에 씻겨 내려가 낭비됩니다. 염류 축적과 양분 불균형. 비가 와도 땅속에 쌓인 비료 찌꺼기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염류가 쌓이면 뿌리가 수분을 흡수하기 어려워지고 특정 양분만 과다하게 흡수되어 생육 불균형을 초래합니다. 이상기후의 습격. 매년 반복되는 봄철 냉해, 여름철 고온과 가뭄 등 예측 불가능한 기후 변화는 농가 소득에 치명적인 타격을 줍니다. 소일마스터 A+의 혁신적인 기능과 가치. 소일마스터 A+는 해마다 반복되는 악순환을 끊고 농업 시스템 전체의 효율을 높여주는 유일한 해결책입니다. 뿌리 활력 극대화. 식물성 엘아미노산이 땅속의 뿌리를 폭발적으로 성장시킵니다. 특히 한 해 농사의 기초를 다지는 봄뿌리와 다음 해를 준비하는 가을뿌리가 돋아날 때 사용하면 그 효과가 가장 확실합니다. 비료 농약 흡수율 혁신. 소일마스터 A+는 가장 강력한 킬레이트원 역할을 합니다. 기존에 사용하던 비료나 농약과 혼용하면 이들의 흡수율을 획기적으로 높여 사용량은 줄이고 효과는 극대화합니다. 토양 환경 개선. 풀빅산과 유기산이 땅속에 굳어버린 양분을 녹여내고 염류를 분해하여 뿌리가 숨쉬기 좋은 건강한 토양을 만듭니다. 이는 매년 겪는 염류장애를 근본적으로 해결해줍니다. 스트레스 저항력 강화. 글라이신, 메티오닌 등 정제된 기능성 물질은 냉해, 고온 등 환경 스트레스 상황에서 작물이 스스로를 보호하고 빠르게 회복할 수 있는 힘을 줍니다. 농가들이 매년 겪는 냉해 피해를 근본적으로 예방하는 보험 역할을 합니다. 소일마스터 A+ 효과적인 사용 방법. 관수 또는 관주. 목적. 뿌리 활력을 집중적으로 끌어올리고 토양 환경을 개선합니다. 적용 시기. 개화 전 나무가 양분을 빨아들이기 시작하는 가장 중요한 시기. 가을. 수확 후 낙엽 전 한 해 동안 지친 나무의 체력을 회복시키고 내년을 위한 양분을 저장하는 시기. 사용량. 3000평 기준 10kg 한 통을 사용합니다. 횟수는 봄과 가을 각각 총 3회 관주합니다.
예를 들어 10톤 물탱크에 10kg을 희석하여 3회 관주. 엽면 살포. 목적: 평상시 비료와 농약의 흡수 효율을 높여 작물의 생육을 관리합니다. 적용 시기: 농약 방제 시마다 함께 혼용하여 사용합니다. 사용량: 500리터 SS기 한 통당 250ml 또는 500ml를 희석하여 사용합니다. 희석 배수는 1000배 또는 2000배입니다. 혼합 순서는 물가루 비료 또는 농약, 액상비료 농약 소일마스터 A+를 가장 마지막에 넣는 투입 순서를 지켜야 합니다. 시설 재배 과수. 목적: 정밀한 양분 관리를 통해 최고 품질의 과실을 생산합니다. 사용 방법: 정밀 관비 시스템의 A통에 소일마스터 A+를 넣습니다. 주의! B통의 인산 성분과 직접 만나면 침전물이 생길 수 있으므로 반드시 A통에 투입해야 합니다. 사용량: A통 원액 1000리터 기준 무게로 10kg을 투입합니다. 가장 현명한 사용법: 기존 비료는 사용하고 소일마스터 A+를 더하세요. 소일마스터 A+는 기존에 사용하던 비료를 무조건 바꾸라고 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기존 비료를 사용하면서 소일마스터 A+를 첨가하면 아래와 같은 놀라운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사용량 절감. 소일마스터 A+가 비료의 흡수율을 높여주므로 기존 비료 사용량을 10에서 20%씩 점진적으로 줄여도 동일하거나 더 좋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비용 절감. 비료 사용량이 줄어들면서 연간 비료 구매 비용이 절감됩니다. 수익 증대. 과실의 품질과 수확량이 향상되어 농가 소득이 안정적으로 늘어납니다. 소일마스터 A+는 매년 반복되는 농사의 어려움을 해결하고 예측 불가능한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수확을 지켜주는 가장 확실한 동반자입니다. 제품 문의는 010-5321-2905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